짜자자자잔 짜자자자잔 조조조조잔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더운 날씨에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? <laughs> 여러분들, 올해는 더위가 너무 일찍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벌써부터 시원한 바닷가가 그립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배경음악을 시원한 바닷가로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시원하신가요? <laughs> 여러분들, 내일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 밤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약 한 시간 동안 진행되는 배우 김안셀모의 연극과 시의 만남에서 진행하는 저 김안셀모가 길라잡이로 있는 사랑과 추억의 오솔길에서는요, 음, 계은숙 가수님, 허윤정 가수님, 그리고 정윤선 가수님의 노래 제목을 엮어서 음악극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그 음악극 내용은요, 저희들이 젊은 시절에 바닷가에 놀러가서 처음 만난 한 쌍의 연인이 어떻게 사랑을 그려나가는지 그 내용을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들, 결과가 비극일까요? 희극일까요? 짠, 짠, 짠. <laughs> 비밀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 채널의 고정 코너인 시낭송이 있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과 진솔한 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언제 방송한다고요? 네, 맞습니다. 내일 금요일 유월 이십삼일 밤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<laughs>